여러분, 충격적인 소식 하나 전해드릴게요. 매달 27만원씩 꼬박꼬박 10년간 냈는데요. 단 1원도 못 받는 사람이 있어요. 정말요? 네, 진짜예요. 지금 이 순간에도 수십만 명이 국민연금을 내고 있지만요. 나중에 한 푼도 못 받게 될 위기에 처해 있거든요. 더 무서운 건요, 본인도 모르고 있다는 거예요. 열심히 내고 있는데 말이에요. 도대체 어떤 사람들이 국민연금을 못 받는 걸까요? 어떻게 해야 막을 수 있을까요? 오늘 제가 세 가지를 알려드릴 거예요. 첫째, 어떤 사람이 연금을 못 받는지, 둘째, 어떻게 하면 받을 수 있는지, 그리고 셋째, 마지막에 말씀드릴 숨겨진 반전 하나. 이거 모르면 수천만 원 날릴 수 있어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첫 번째, 가입기간 10년 못 채운 사람. 국민연금은요, 최소 10년을 내야 받을 수 있어요. 120개월이에요. 딱 하루라도 부족하면요, 한 푼도 못 받아요. 잔인하죠? 9년 11개월 냈다고 해볼까요? 총 119개월이에요. 그런데 한 달 부족해서 연금 못 받는 거예요. 이게 말이 됩니까? 실제로요, 2023년 기준으로 반환일시금 받은 사람이 많아요. 이 사람들이 누구냐면요, 10년을 못 채운 사람들이에요. 그러면 그동안 낸 돈은 어떻게 되냐고요? 반환일시금으로 돌려받긴 해요. 납부한 보험료에 이자 더해서요. 근데 여기에 숨겨진 함정이 하나 있어요. 반환일시금은요, 단순히 원금과 이자만 받는 거예요. 연금으로 평생 받는 것과는 완전히 다른 이야기거든요. 예를 들어볼게요. 월급 300만 원 받는 직장인이 있어요. 매달 27만 원씩 9년간 냈어요. 총 2,916만 원 납부했어요. 그런데 1년 부족해서 반환일시금 받게 되면요, 약 3,200만 원 정도 돌려받아요. 이자 붙어서 조금 늘어난 거죠. 괜찮은 것 같아요? 아니에요. 완전히 손해예요. 왜냐하면요, 만약 10년을 채웠다면 어땠을까요? 매달 평균 30만 원씩 평생 받을 수 있었어요. 65세부터 85세까지 20년만 살아도요. 총 7,200만 원이에요. 계산해보니까 4천만 원 차이가 나요. 이 차이 무시할 수 없죠. 그래서 10년이 진짜 중요해요. 절대 놓치면 안 돼요. 근데 여기서 문제가 하나 생겨요. 나는 직장 다니면서 계속 냈는데요. 직장 다녀도 위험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요, 중간에 실직하거나 사업 실패하면요, 가입 기간이 끊기거든요. 납부 예외 신청하면 기간에서 빠지는 거예요. 특히 프리랜서나 자영업자는 더 위험해요. 소득이 불규칙하다 보니까요, 보험료 내기 부담스러워서 납부 예외 신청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다가요, 60세 되어서 계산해보니까 9년이에요.
1년 부족한 거예요. 억울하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두 번째, 임의계속가입 제도를 활용하세요. 좋은 소식 하나 있어요. 10년을 못 채운 분들한테는요, 기회가 한 번 더 있어요. 바로 임의계속가입 제도예요. 이게 뭐냐면요, 60세가 되어서 가입 기간이 10년 미만이면요, 65세까지 계속 보험료를 낼 수 있는 거예요. 예를 들어 볼게요. 60세에 가입 기간이 7년이에요. 3년 부족하죠. 그러면요, 임의계속가입 신청해서요, 3년 더 보험료 내면 돼요. 그럼 총 10년이 되잖아요. 그러면 연금 받을 수 있어요. 근데 말이죠. 이게 진짜 득일까요? 계산해봐야 해요. 60세에 가입기간 7년인 사람이 있어요. 월 소득 300만원 기준이에요. 보험료는 월 27만원이에요. 임의계속가입으로 3년 더 내면요, 총 972만원 추가 납부예요. 그럼 65세부터 연금 받을 수 있는데요. 월 약 25만원 정도 받아요. 이게 이득이에요? 손해예요? 복잡하죠. 일단 972만원 더 냈잖아요. 월 25만원 받으면요, 972만원 회수하는데 39개월, 그러니까 3년 3개월 걸려요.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3년 동안 받지 못한 연금도 고려해야 해요. 아까 7년 가입했을 때 반환일시금으로 받았으면요, 약 2,300만원 정도 받았을 거예요. 이 돈을 투자했으면 이자도 생겼을 텐데요. 그 기회비용까지 포함하면요, 최소 10년은 연금을 받아야 본전이에요. 75세까지는 살아야 한다는 거예요. 현실적이에요? 통계청 자료 보면요, 2024년 기준 한국인 평균 수명이 83.5세예요. 남자는 80.5세, 여자는 86.5세고요. 그러면 충분히 본전 뽑을 수 있어요. 하지만 건강 상태나 가족력 고려해야 해요. 만약 건강이 좋지 않다면요, 반환일시금이 나을 수도 있어요. 이 부분은 개인마다 다르니까요. 신중하게 결정하셔야 해요. 근데 여기서 주의할 점 하나 있어요. 정말 중요한 거예요. 반환일시금을 한번 받으면요, 다시 임의계속가입 못해요. 영원히요. 그러니까 60세 되었을 때요, 일시금 받을까? 계속 낼까? 고민되면요, 절대 성급하게 결정하지 마세요. 한번 결정하면 돌이킬 수 없어요. 그럼 여기서 질문 하나 할게요. 60세 이전에 전혀 가입한 적이 없으면요, 임의계속가입 못해요. 아예 자격이 없는 거예요. 60세 이전에 최소 한 개월이라도 가입 기록이 있어야 해요. 그래야 임의계속가입 신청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요, 젊을 때 국민연금 안 낼래 하고 계속 피하면요, 나중에 후회해도 늦어요. 최소 한 개월이라도 가입해두세요. 나중을 위해서요. 세 번째, 연금 못 받는 다른 경우들. 지금까지는 10년 못 채운 경우를 봤는데요. 사실 다른 이유로 못 받는 경우도 있어요. 첫째, 국적을 상실한 경우예요.
한국 국적을 버리고 외국 국적을 취득하면요. 국민연금 못 받아요. 대신 반환일시금 받을 수 있어요. 둘째, 국외로 영구 이주한 경우예요. 영주권 받고 외국에 나가면요. 이것도 반환일시금 대상이에요. 셋째, 사망한 경우인데요. 이건 조금 복잡해요. 가입자가 사망하면 유족연금 지급되는데요. 유족연금 조건을 못 채우면요. 유족한테 반환일시금 줘요. 유족연금 조건이 뭐냐면요. 사망한 사람의 가입기간에 따라 달라요. 가입기간 10년 미만이면요. 기본연금액의 40%예요. 10년 이상 20년 미만이면 50%, 20년 이상이면 60%예요. 근데 여기에 숨겨진 이야기가 하나 있어요. 정부는 이 부분을 잘 안 알려주거든요. 유족연금 받을 수 있는 유족 순위가 있어요. 1순위는 배우자예요. 사실혼도 포함돼요. 2순위는 자녀예요. 3순위는 부모, 4순위는 손자녀, 5순위는 조부모예요. 그런데 말이죠. 배우자가 이미 본인 연금 받고 있으면요. 두 개 중 하나만 선택해야 해요. 본인 연금 사망자 유족연금의 30% 또는 사망자 유족연금, 이 중에 하나만 받을 수 있어요. 예를 들어볼게요. 부부가 둘 다 20년 이상 가입했어요. 각자 월 100만 원씩 받고 있어요. 남편이 먼저 사망했어요. 그러면 아내는요? 100만 원 100만 원 60%, 30% 118만 원 받아요. 100만 원에서 18만 원 늘어난 거예요. 생각보다 많지 않죠? 이게 유족연금의 현실이에요. 그래서 노후 대비는요, 국민연금만으로는 부족해요. 퇴직연금, 개인연금도 준비해야 하는 이유예요. 네 번째, 외국인도 국민연금 받을 수 있을까? 여기서 또 궁금증 하나 생겨요. 외국인도 국민연금 받을 수 있을까요? 받을 수 있어요. 한국에서 일하는 외국인도요, 국민연금 의무 가입 대상이에요. 18세 이상 60세 미만이면요, 직장 다니면 무조건 가입해야 해요. 그런데 외국인은 조금 다른 점이 있어요. 외국인이 10년 못 채우고 본국으로 돌아가면요, 반환일시금 받을 수 있어요. 단, 본국과 사회보장협정이 체결되어 있어야 해요. 협정 체결된 나라는요, 미국, 캐나다, 독일, 프랑스, 일본 등이에요. 근데 중국, 몽골은 협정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 나라 출신 노동자들은요, 한국에서 10년 못 채우고 귀국하면요, 반환일시금도 못 받아요. 억울하죠? 그래서 중국 조선족 같은 경우는요, 한국에서 78년 일하다가 귀국했다가요, 다시 한국 와서 23년 더 일해서요, 10년 채우려고 노력하는 경우가 많아요. 이게 합리적인 선택이에요. 근데 최근에 논란이 하나 있어요.
외국인한테까지 국민연금을 줘야 하느냐는 거예요. 찬성하는 쪽은요, 외국인도 보험료 냈으니까 받을 권리 있다고 해요. 반대하는 쪽은요, 국민연금은 한국인을 위한 거다. 외국인한테까지 줄 필요 없다고 하죠. 양쪽 다 일리가 있어요. 정부는 어떻게 생각할까요? 국제협약과 형평성을 고려해야 한다는 입장이에요. 하지만 제도 개선이 필요하다는 목소리도 커요. 앞으로 어떻게 바뀔지 지켜봐야 할 것 같아요. 다섯 번째, 소득 있으면 국민연금 깎여요. 여기서 또 하나 중요한 사실이 있어요. 연금 받으면서 일하면 어떻게 될까요? 깎여요. 국민연금 받는 나이가 되었는데요. 여전히 직장 다니거나 사업하면요. 소득에 따라 연금이 감액될 수 있어요. 이걸 소득활동에 따른 연금 감액이라고 해요. 기준이 뭐냐면요. 최근 3년간 전체 가입자 평균 소득 월액이에요. 2025년 기준 약 309만 원이에요. 월 소득이 309만 원 넘으면요. 연금이 깎이는 거예요. 얼마나 깎이냐고요? 소득 구간별로 다른데요. 최대 50%까지 깎일 수 있어요. 예를 들어볼게요. 65세에 연금 받기 시작했어요. 월 100만 원 받아요. 근데 계속 일해서 월 400만 원 벌어요. 그러면 연금이 절반으로 줄어요. 50만 원만 받는 거예요. 억울하죠? 열심히 일하는데 연금 깎이니까요. 하지만 이것도 5년만이에요. 연금 받기 시작한 후 5년 지나면요. 소득 있어도 안 깎여요. 그러니까요. 65세부터 연금 받기 시작했으면요. 70세부터는 소득 있어도 연금 온전히 받아요. 근데 여기에 반전이 하나 있어요. 조기 노령연금 받는 사람은요. 완전히 달라요. 조기 노령연금이 뭐냐면요. 정상 수급 연령보다 최대 5년 일찍 받는 거예요. 예를 들어요. 1969년생은 65세부터 받는 게 정상인데요. 60세부터 받고 싶으면 조기노령연금 신청할 수 있어요. 대신 연금액이 깎여요. 연 6%씩 감액돼요. 5년 일찍 받으면 30% 깎이는 거예요. 월 100만 원 받을 사람이요. 5년 일찍 받으면 70만 원만 받아요. 그런데 조기노령연금 받는 사람은요. 소득 있으면 지급 정지돼요. 아예 안 줘요. 그러니까 조기노령연금 받으면서 일하면요. 연금 한 푼도 못 받는 거예요. 이게 함정이에요. 빨리 받고 싶어서 조기노령연금 신청했는데요. 일하니까 한 푼도 못 받네요. 이런 일이 실제로 많아요. 그래서 조기노령연금은요. 정말 소득이 없는 사람만 신청해야 해요. 일할 계획이면요. 정상 수급 연령까지 기다리는 게 나아요. 여섯 번째, 연기연금으로 더 받는 방법. 자, 이제 좋은 소식 하나 알려드릴게요. 연금을 더 많이 받는 방법이 있어요. 바로 연기연금 제도예요. 이게 뭐냐면요. 연금 받을 나이가 되었는데요. 받지 않고 미루는 거예요.
왜 그렇게 하냐고요? 미룬 기간만큼 연금이 늘어나거든요. 1년 미루면 7.2% 증가해요. 5년 미루면 36% 증가하고요. 월 100만원 받을 사람이요. 5년 미루면 136만원 받는 거예요. 36만원이 늘어나요. 이거 엄청난 거예요. 계산해 볼게요. 65세부터 100만원 받으면요. 85세까지 20년 받으면 총 2억 4천만 원이에요. 70세부터 136만원 받으면요. 85세까지 15년 받아도 총 2억 4,480만 원이에요. 거의 비슷하죠? 근데 장점이 하나 더 있어요. 70세 이후에는 건강이 나빠질 수 있잖아요. 그때 돈이 더 필요한데요. 연기연금하면 그때 더 많이 받을 수 있어요. 그래서 여유 있는 분들은요, 연기연금 고려해 볼 만해요. 단, 조건이 하나 있어요. 연기할 수 있는 기간은 최대 5년이에요. 그 이상은 안 돼요. 그리고 연기하는 동안에는요, 연금을 한 푼도 못 받아요. 그러니까 그 기간 동안 생활비는요, 다른 수입이나 저축으로 해결해야 해요. 여유가 있는 사람만 가능한 방법이에요. 일곱 번째, 출산군 복무 크레딧 활용하세요. 자, 이제 약속드린 숨겨진 혜택 알려드릴게요. 바로 크레딧 제도예요. 크레딧이 뭐냐면요, 실제로 보험료를 안 냈는데요, 가입 기간으로 인정해주는 거예요. 대표적인 게 세 가지예요. 첫째, 출산 크레딧이에요. 2026년 1월 1일 이후 출생 입양한 자녀부터는요, 첫째 자녀 12개월, 둘째 자녀 12개월, 셋째 자녀부터는 자녀 한 명당 18개월씩 가입 기간 추가해요. 개혁 전에는 첫째는 혜택이 없었는데요. 이제는 첫째도 12개월 받는 거예요. 그리고 최대 50개월 상한도 폐지됐어요. 자녀 많으면 그만큼 다 인정해줘요. 예를 들어요. 자녀 4명 있으면요. 첫째 12개월, 둘째 12개월, 셋째 18개월, 넷째 18개월, 60개월이에요. 5년이에요. 5년을 공짜로 받는 거예요. 이거 엄청난 거예요. 가입기간 5년 부족한 사람이요. 자녀 3명만 있으면 10년 채울 수 있어요. 둘째, 군 복무 크레딧이에요. 2026년 1월 1일 이후 군 복무를 마친 경우요. 실제 군 복무 기간을 가입 기간으로 인정해요. 최대 12개월이에요. 개혁 전에는 6개월만 인정했는데요. 이제는 12개월로 늘어난 거예요. 군대 18개월 다녀왔으면요. 12개월 인정받는 거예요. 1년이에요. 젊은 남성들한테는 정말 좋은 소식이죠. 셋째, 실업 크레딧이에요. 구직급여 받는 기간 동안요. 연금보험료의 75%를 지원받고요. 그 기간을 가입기간으로 인정해줘요. 최대 1년이에요. 실직해서 힘든데요. 국민연금 가입기간도 유지되는 거예요. 이거 신청 안 하면 못 받아요. 고용센터에서 신청해야 해요. 이 세 가지 크레딧 제도를요, 적극 활용하면요. 가입기간 부족한 문제 해결할 수 있어요.
특히 출산 크레딧은요, 자녀 많은 분들한테 정말 유리해요. 근데 주의할 점이 하나 있어요. 크레딧은요, 가입 기간만 늘어나는 거예요. 보험료를 실제로 낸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연금액 계산할 때는요, 크레딧 기간은 평균 소득월액으로 계산돼요. 실제로 받는 연금액은요, 크레딧 없이 10년 채운 사람보다는 조금 적을 수 있어요. 하지만 받는 것 자체가 중요하잖아요. 안 받는 것보다는 훨씬 나아요. 여덟 번째, 추후납부로 기간 채우는 방법. 마지막으로 하나 더 알려드릴게요. 추후납부 제도예요. 이게 뭐냐면요, 과거에 납부 예외했던 기간이나요, 보험료를 안 냈던 기간을요, 나중에 돈 생겼을 때 소급해서 낼 수 있는 거예요. 최대 10년 전까지 가능해요. 예를 들어요, 직장 다니다가 3년간 실직했어요. 그 기간 동안 납부 예외 신청했고요. 나중에 다시 취직해서 돈 생겼어요. 그럼 그 3년치를 소급해서 낼 수 있어요. 단, 현재 시점에 보험료로 내야 해요. 과거 보험료가 아니고요. 그래서 부담이 좀 커요. 하지만 10년 채우기 위해서는요, 추후 납부도 고려해 볼 만해요. 특히 59세쯤 되어서요. 나 9년밖에 안 됐네. 이런 분들은요, 1년치 추후 납부하면 10년 채울 수 있어요. 신청은 국민연금공단에 하면 돼요. 핵심 정리하면. 자, 이제 정리해 볼게요. 국민연금 못 받는 사람은요, 첫째, 가입기간 10년 못 채운 사람이에요. 이 경우 반환일시금만 받아요. 둘째, 국적상실, 국외 이주한 사람이에요. 이것도 반환일시금 대상이고요. 셋째, 소득 있으면 연금이 깎이거나 정지될 수 있어요. 특히 조기노령연금 받는 사람은 주의해야 해요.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10년은 반드시 채우세요. 60세까지 못 채웠으면 임의계속가입 활용하고요. 둘째, 크레딧 제도 적극 활용하세요. 출산 크레딧, 군 복무 크레딧, 실업 크레딧이요. 셋째, 추후 납부로 부족한 기간 채우세요. 넷째, 연기연금으로 더 많이 받는 방법도 고려해보세요. 가장 중요한 건요, 젊을 때부터 꾸준히 납부하는 거예요. 나중에 채우면 되지 하고 미루다가는요, 60세 되어서 후회해요. 그때는 이미 늦어요. 국민연금은요, 완벽한 제도는 아니에요. 기금 고갈 문제도 있고요, 수익률도 낮다는 말도 있어요. 하지만 분명한 건요, 국가가 보장하는 평생 연금이라는 거예요. 기금 고갈되어도요, 국가가 세금으로라도 지급해줘야 해요. 법으로 정해진 거거든요. 그래서 국민연금은요, 다른 어떤 금융상품보다 안전해요. 물론 국민연금만으로 노후 준비 완벽하게 할 수는 없어요. 퇴직연금, 개인연금, 저축도 병행해야 해요. 하지만 기본은 국민연금이에요. 절대 놓치지 마세요. 특히 오늘 말씀드린 내용 중에서요, 크레딧 제도, 임의계속가입, 추후납부 같은 건요, 모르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신청 안 하면 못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가족, 친구, 지인들한테 꼭 알려주세요. 모르고 손해보는 사람 없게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국민연금 꼬박꼬박 내고 계세요? 아니면 부담스러워서 납부 예외 신청하셨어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 이 영상이 도움됐다면요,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가족, 친구분들한테 꼭 공유해주세요. 모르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다음 영상에서는요, 2026년 바뀌는 건강보험 혜택 알려드릴게요. 이것도 꼭 알아야 해요. 감사합니다.